제가 여러 주관식 시험을 보면서 느낀 가장 중요한 주관식 공부 방법은 바로 키워드의 연결입니다. 행정고시 이 차 시험 같은 경우에 한 과목당 열 페이지, 에이포 열 페이지, 다섯 장이겠죠. 열 페이지를 써야 되고 한 과목당. 국제재무분석사 같은 경우에도 레벨 쓰리의 주관식이에요. 오후 섹션이 주관식이라 가지고 한 세 시간 정도 주관식으로 써야 됩니다. 한 열 페이지 정도 에이포로 적어야 돼요. 거기는 대신 뭐가 있죠? 영어로 적어야 된다는 점이죠. 당연히 미국 시험이니까. 그 다음에 미국 회계사 시험 같은 경우에도 일부 과목에 있어서 영어로 문제를 주고 영어로 답을 해야 될 시험들이 있어요. 일부에 대해서. 여기는 또 뭐냐면은 씨비티 방식이다 보니까 컴퓨터로 써야 돼요. 딱딱딱 영어로. 당연히 영어로 써야 되겠죠. 전문 시험들 중에서 일부가 주관식으로 답을 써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답을 쓸 때 단순히 단답형으로 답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문장을 만들어 가지고 때로는 한 페이지 두 페이지씩 문단으로 만들어 가지고 글을 쭉 논술식으로 적어야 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영어로 적어야 되면 더더욱 압박감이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쉽게 답안을 쓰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키워드의 연결이에요. 여러분들 주관식 답을 쓴다고 해서 모든 문장을 다 암기해서 가겠다고 생각하면 암기를 못할 겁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암기할 수가 없어요. 내가 어떤 거를 정확하게 알아야 될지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시험을 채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채점을 할까요? 무슨 내용이 들어가 있나를 기준으로 아마 채점할 겁니다. 어떤 내용이 들어가느냐가 중요한데, 키워드에 키워드. 네, 어떤 키워드가 문장에 녹아 들어가 있는가를 중심으로 분명히 채점을 할 거기 때문에 각 문제의 테마별로 무슨 내용이 들어가야 될지 키워드만 외우세요. 일단 키워드를 외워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객관식 시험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만 외워서 들어가면은 그냥 답을 바로 찍고 해결할 수가 있겠지만은, 주관식은 그거보다 조금 더 들어가야 돼요. 조금 더 어려워요. 뭘 들어가야 되냐면은 이 키워드를 연결할 줄 알아야 됩니다. 각각의 키워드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암기한 다음에 그 키워드를 어떤 식으로 해서 내가 문장으로 만들어 갈지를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요게 이제 주관식 공부가 객관식 공부와 다른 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갈 때는 키워드만 암기를 하시되, 평소에 연습을 할 때는 문제를 보고 키워드로 어떤 식으로 문장을 만들지 연결을 할지를 생각하면서 몇 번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굳이 암기하겠다는 노력이라기보다는 문장을 연결하는 연습만 몇 번 하면은 시험장에서 연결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토끼와 거북이 이솝우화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토끼와 거북이와 이솝우화를 얘기해보라, 설명해보라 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거, 외워야 될 것은 뭐냐면은 토끼와 거북이, 그 다음 경주, 토끼 중간에 잠, 거북이 이김, 요거를 기억하면 돼. 토끼와 거북이 우화를 적어보세요 라는 문제가 만약에 주관시험을 출제가 되었다 하면 뭡니까? 토끼와 거북이가 있었는데 두 개 경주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경주를 하는데 역시 빠른 토끼가 먼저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토끼가 잠을 잤고 꾸준히 계속 기어갔던 거북이는 결국 이길 수 있었습니다를 아까 그 단어 토끼, 거북이, 경주, 토끼 중간에 잠, 거북이 이김, 요것만 기억해서 그거를 시험장에서 연결을 시키면 되는 거예요. 핵심 단어만 기억하면은 나머지 내용들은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대충 연결이 돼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장을 연결하시면 되고, 도저히 기억이 안 난다 라고 하시는 것들은 문제에 나와 있는 거를 바꿔 적어도 좋아요. 문제에서 물어본 내용을 한번 다시 다른 표현으로 동어 반복을 하면서 한두 문장 적고, 그 다음에 여러분 생각나는 키워드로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전체적으로 주관식 시험지가 좀 많이 채워집니다. 쭉 이제 분량을 어느 정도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분량을 채우는 방식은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분량을 채워주시면은 좋고, 저는 늘 얘기하지만 주관식 시험을 잘 보는 방법은 키워드의 연결이다. 단순히 객관식에서는 키워드만 기억하면 됐지만 주관식 시험에서는 연결이라는 절차가 한 개 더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해주시면은 수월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